그 슈퍼셋. 그 rubber dam 끼고선 언제든지 해주시면 돼요.
그런 걸 보면 미국 논문이나 이런 걸 보면 지금 닥터 말라멘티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그걸로 N 플러스 원으로 구십육까지 십 년 follow-up을 구십 몇 프로로 발표하는 걸 보면
예. 네. 이것도 지금 자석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요소 요소에 함정이 있다는 걸 느끼시죠? 네.
몰라가지고.
있어요, 함정이.
음,
자, 이제 다 되셨으면은 굳은 분은요, 안에 이 spacer를 한번 싹 끼워보세요. Evans knife를 이용해서 딱 떼어내시면 떨어져 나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이렇게 깨져요? 음,
정말 다른 그동안 제가 임플란트 이 뭐야 그 magnet을 rigid 타입을 써오면서 느끼지 못했던 상당히 그 뭐라 그럴까 이 쫀득쫀득하게 들러붙는 그 느낌을 좀 느끼겠어요. Rigid 타입은 space만 생기면 지가 뚝 떨어지는데 요거는 놀긴 조금 놀긴 노는데 쫀득쫀득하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환자도 느낌이 좋다 그러고. 그 다음에 그 실크도 살짝 꺼내주세요. 그러면 공간이 생기면서 그 안에 space가 생기고 안에 있는 자석이 이렇게 따로 놀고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선생님, 실크는 아무 실크나 써도 되는 건가요? 아니면
아, 왁스가 먹혀져 있는 우리 치과용 실크 쓰시면 돼요.
아,
예, 바느질하는 실크 쓰시면 안 되고요. <laughs> 그래야지 이게, 예, 왁스가 먹여져 있으니까 쉽게 분리가 되죠.
예, 예.
그리고 두 번 말아서 끼기에 딱 적합한 굵기고요.
음,
보세요. 이 정도로 강하다고요.
음.
그죠? 떨어져요.
진짜
실컷 너무나 왁스가 너무나 안 돼서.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 그 space, 저기 undercut을 우리 block out 했었죠? 요거를 이제 구강 내에서는 쉽게 더 떨어집니다. 이거는 잘 안 떨어질 수가 있. Evans knife로 딱 쳐내면은 떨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rubber dam에 의해서 주름 잡힌 부분을 이렇게 정리를 좀 했어요.
이거는 지금 빼야 되는데
요만큼의 갭인데,
그
그죠? 여기를 우리가 실크로 두 번 묶어가지고 공간을 만들어 놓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이게 seating이 공간이 생기는 거죠. 그런데 지금 spacer를 이용하는 건 뭐죠? 이 자석을 완전히 여기 밀어 넣잖아요. Bottom까지. 그죠?
네.
요만큼 나와 있는 거를 spacer를 붙이는 거 아닙니까? 똑같은 거예요. 네, 똑같은 거예요. 여기 이제 여기를 이제 왁스로 채우는 거 아닙니까? 못 들어가게. 아, 못 빠져나오지 못해. 자, 이렇게 딱 묶어놓고 하는 것과 이건 똑같은 거죠. 공간은 비어있지만 요 실크 때문에 seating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상황은 똑같은 겁니다. Spacer를 쓰거나. 내가 써보니까 이 왁스 method보다는 요게 편해요.
보통 구하는
구강 내에서 하기가 싹 묶어가지고 그냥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키포인트는 이쪽 위에 잡아주는 부위, 요게 남아 있어야 된다. 이렇게 잡아주는 부위. 그게 일 밀리미터 될 수도 있고 평행성이 좋으면 더 내려올 수도 있고 점점 좀 내려서 뭐 gingival tissue까지 내려올 수도 있어요. Undercut만 없으면요. 그럼 굉장히 seating도 좋고 그거 자체도 denture가 안 움직이고, 그 다음에 위아래로 들먹거리는 거는 요 공간만큼 들먹거리면서 denture도 안 떨어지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죠. 그, 그렇게 심어지는 임플란트는 거의 없기 때문에 일 밀리미터만 이용하는 겁니다. Top에. 그래서 요걸 seating할 때 보면은 다 만든 다음에 잘 만들어진 거는 요 부분이 잘 남아있기 때문에 끝에 딸깍하고 들어가는 걸 느끼셔야 돼요. 자석인데도 불구하고. 딸깍하고 들어가는 그걸 느껴야 돼요. 일 밀리미터 부분에서. 그래서 요거 denture는 움직이지만 떨어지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냥 이거 안 되는 거
Hook wrap이 좀 위험하니까 어, 이렇게 rubber dam을 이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더군다나 예, 윗부분에 저 소위 말해 stability area, 그 sleeving area를 확보한다는 거, parallelism에 따라 많이 적게, 또 기울기가 좀 불안하시면 일 밀리미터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부분이 딸깍 잠겨서 움직임, stability를 주면서 위아래로 움직이는 건 얼마든지 허용하는 기술입니다. 아, 그리고 다른 denture처럼 클립이나 bar and clip이나 아니면은 실리콘 재료처럼 깨물어서 넣게 되거나 ball and socket처럼 금속에 의해서 frictional하게 들어가는 것들은 깨물어서 다물게 되면은 망가지기 쉬운데, 이거는 깨물어도 던져도 그냥 들어가면 돼요. 예, 자석의 특징입니다. 결국 제자리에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 hole만 잘 맞추면은 그냥 들어가게 돼 있어요. 네, 그런 장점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수명 문제는 에, 역시 수명은 보통 뭐 한 오 년 정도로 임상적으로 보면 오 년인데요. 오 년 안에 망가져서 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작력이 강한 사람들은 표면이. 근데 에스엑스는 그렇게 많이 망가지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중간에 저런 피오엠제이 그 캡슐이 있기 때문에, 아, 그리고 움직임이 허용되기 때문에. 그리고 rigid 타입은 이 씹는 힘에 따라서 특히 임플란트 위에 얹어진 magnet 같은 경우는 잘 이, 이, 그 표면이 막 뭉개져 있는 걸 많이 봤어요. 그 정도로 강하게 교합력 조절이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attachment보다는 오히려 이게 더 안전하다 하는 거죠. 망가질 염려가 적다 하는 거죠. 그 repair는 쉽습니다. keeper가 망가지면 keeper 돌려서 꺼내서 꽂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자석은 파내, round bar로 가장자리를 쭉 그 다치지 않게 파내거나 파손된 건 다 그냥 파내시면 되고요. 그리고 새로 붙여주면 돼요. 똑같이. 자연치아에서는 어떨까요? keeper가 혹시 막 찌그러져 가지고 대합치에 에, 이렇게 눌려 짓이겨져 가지고 망가진 경우는 keeper를 꺼낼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희들이 쓰는 방법은 keeper를 같이 주조하지 말고 housing을 만들어서 레진으로 붙이는 방법을 했죠. 그거는 파내면 돼요. high speed로. 그리고 다시 또 레진으로 붙이면 되고요. 예. 그래서 super bond를 이용해서 붙이는 기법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bar joint도 마찬가지고요. 같이 캐스팅 안 하고 housing 만들어서 keeper를 붙여가지고 기공소에서 가져오면 그걸 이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혹시 말썽 나면은 뭐 파내면 되는 거니까요. 하고 새로 다 그런 식입니다. 혹시 임플란트 시스템 중에 지금 신원치즈에서 이렇게 보급하지 못하는 브랜드가 있다 그러면은 그 각 임플란트에 맞는 유씨엘에이 타입의 abutment가 있죠?
네.
왁스 조각할 수 있는 거. 그거 가지고 만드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이 그 기공소에서 패스에 맞춰서 뭐 conus 만들듯이 surveyor에서 깎아가지고 캐스팅하고 중간에 들, screw hole만 있고 위에 keeper가 들어갈 수 있는 housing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러면 스크루로 fastening 시킨 다음에 그 screw hole은 뭐 permit 같은 걸로 막고 그 다음에 레진으로 붙이시면 되죠. Keeper를. 그럼 똑같아요. 그 다음부터는. 예. 뭐든지 다 할 수 있어요. 꼭 요 임플란트 시스템만 쓰는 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지금 해보셔서 알, 아시겠지만 환자한테 하다가 지금 실패를 했다면 문제가 있습니다. 신뢰감 뚝 다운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 해결, 해결을 하셔야 돼요. 쉽게 할 수 있게, 능숙하게 할 수 있도록. 어떤 각도든지 대처할 수 있어야 돼요. 조금 뭐 각도 삐뚤어진 것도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 아까 보셨죠? 상악에서 이렇게 삐뚤어진 것도 하잖아요. 네, 다 가능합니다. 이 space, 그러니까 undercut만 잘 내가 block out 하면서 하느냐에 따라서 다 할 수 있어요. 아, 될 수 있는 대로 공간을 많이 안 만드는 게 좋습니다.
위,
공간을 많이 만들게 되면은 어, 그만큼 거기 불결한 물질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기공소에 아까 보내는 method 있었죠?
네.
모형 impression 해가지고. 참 좋은데 그건 기공소에서 저한테 교육을 받아야지 그걸 하죠. 그리고 치과의사 선생님들도 아셔야 돼요. 그거를. 그거 가져왔을 때 어떻게 붙이고 어떻게 이 denture를 파내가지고 구강 내에 세팅하는지. 중요한 게 그거죠. 예.
그 레진 fiber 말고 metal frame 만들어 했을 때요.
하셔도 좋아요. 예. 예.
magnet을 구강에서 잘못 붙였을 경우 띄기가 metal frame이 다 커버가 돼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거든요.
예. 어휴, 힘들죠. 예. 그냥 자석을 그냥 손해 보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 metal frame 자체가 이렇게 충분히 열어줘도 상관이 없나요?
예.
위아, 위에 옆에를 메탈 상관없.
상관없어요. Space만 충분하면은 공간이 레진으로 해서 그게 그 파절선이 메탈에서 딱 멈추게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위에
그 reinforce니까. 그러니까 이 자석은 요만하고 집은 이만해도 상관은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메탈 위에 집이 없어도 되냐 이거죠.
위쪽으로요. 예, 없어도 돼요.
예, 위에 위에 상관없.
예, 왜냐하면 그 힘은 위로 뻥 치는 힘이 아니라 이 균열돼서 옆으로 퍼지려고 하는 거에서 crack이 생기는 거니까 위는 뚜껑은 없어도 돼요.
예.
가장자리만 잡고 있어도 돼요. 예. 자, 다 에스엑스를 확실하게 쓰실 수 있겠어요?
예.
러닝 타임.
좀 연습 한번 해보세요. 나중에 파내고 또 한번. 중요한 거는 구강 내에서 요 그 쪼매는 거, 타이하는 거, 우리 혈관 타이하는 것도 많이 배우셨잖아요. 그거 할 실력이면 이건 금방 하죠. 아무것도 아니죠. 손가락에다 이렇게 두 번 감아가지고 싹 옮겨놓고 싹 쪼매는 건데, 그리고 구강 내에서 이 retraction 잘하고 인두질 하셔야 됩니다. 입술에다 문신 새기지 마시고요.
교수님, 저는 이거 실로 묶었는데요.
예. 예.
지금 하니까 이 자석이 안 놀거든요. 아니,
실 뺐어요?
안 뺄까 봐 그래.
실,
실 빼야죠, 이제.
안 뺐는데요.
아, 빼야죠. <laughs> 그거 스페이서로 넣은 거니까 실 풀어야죠. 잡아당기시면 쭉 빠져나오니까. 예. 저기 다슬기에서 그거 빼듯이 쭉 빼셔야 돼요.
아, 예.
<laughs> 예.
오늘 이거 맞네요.
그래야지 그 공간이 생기죠. 예. 그 다음에 그 왁스. 왁스는 녹여야 돼요. 그냥 있으면 안 됩니다.
아.
예. 그거 보세요. 다 별거 아닌데 모른다고요, 잘. 그 순간순간을.
저는 오늘 이거 테스트 안 해봤으면 한참 해봤는데.
예. <laughs> 늘 끼고 그거 없어질까봐 또 확인하시겠네요. 완전 실크 없어지지 않도록 쓰시라고.
실
그거 싹 빼내면 돼요. 잘 빠져요. 그거. 왁스 입혈 있는 거라서. 자, 그 질문 없으시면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ertification을 나중에 저희들이 보내드리겠어요. 오늘 안 되니까 오늘 뭐 더 나오신 분들이 계셔서 영문 이름하고 다 적어 놓으셨죠?
실로 묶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네.
예.
그래서 묶어가지고 이렇게.
주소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